자, 우리 언니들 많이 추우신가요? 많이 춥죠? 그렇다면 어때요? 옷을 한번 바꿔봐요, 바꿔봐. 따신 옷을 갖다 써야지. 왜 그래 차운 옷을 갖다 입고 다니는지 나는 모르겠어, 언니들. 자, 요 아이가 뭔데, 그래서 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언니, 인조 밍크퍼에다 안에 무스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에 잘 안 들어오면 됩니다. 근데 어떻다고요? 디자인도 이렇게 멋스럽게 입을 수가 있는데, 굳이 언니 연예인이 입고 나온 바지하고 비슷하죠? 자, 그 바지보다 어떻다고요, 언니들? 언니 몸 체형에 맞게끔, 우리 중년 여성 언니한테 맞게끔 이렇게 코디된 아이템인데, 안에 기모까지 있고 바람이 들어올 생각을 못해요. 미안해가지고 깜짝깜짝 놀랍니다, 바지가. 그만큼 이렇게 코디가 쉬운데, 우리 언니들 한겨울에 엄마야 나는 추위를 많이 타. 엄마야 그렇다면 한번 요렇게 코디를 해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자꾸 아줌마 거 그만 입으시고 이래 좋은 옷, 이래 따신 옷 이렇게 같이 코디해가지고 2025년부터는 어떻다고요, 언니? 내 나이가 60인데 70인데 하지 마시고 내 나이는 50이다 생각하시고.